샬롬, 예수님의 꼬마 비타민 예꼬예요. 이번 시리즈는요, 여성 갱년기 장애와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여성 갱년기 증상과 갱년기 장애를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은요, 여성에게서 갱년기가 오면은 폐경과 함께 안면홍조 증상을 겪게 되지요. 급속적으로 노화현상을 체감하면서 우울감을 느끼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겠지요. 갱년기를 맞이하게 되면요, 우리 몸 안에서 성분 조절하는 능력이 감소되고 신진대사 운동이 약해지면서 소화기능도 약해져 가지요. 어느 순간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문제를 일으키면서 무기력감과 우울증이 옵니다. 그러나 몸이 약해져 간다고 해서 마음까지 약해지거나 건강을 잃어서는 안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의 섭리요, 이치임으로 인정하고 수긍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갱년기 극복을 위해 노력이 필요해요. 여성 갱년기 증상을 알게 되었다면 갱년기 장애에 도움이 되는 건강관리와 치료 방법을 통해서 강한 항체와 면역력을 키우면서 건강하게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 전 어느 방송 프로그램에서 명상이 뇌를 정비하고 나이보다 동안으로 만들어준다는 연구 결과 발표를 들었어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볼 때 기독교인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생활 한다는 자체가 갱년기와 우울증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아닌가 싶어요. 일반적으로 여성 갱년기 증상을 개선시키려면요, 여성 호르몬을 보충시켜 줄 수 있는 골밀도 관리나 혈관 건강, 그리고 에스트로겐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이나 건강보충제를 보용하는 것도 좋겠지요.
여성 호르몬은 노화를 방지시켜주고요. 칼슘은 뼛속에 축적되어 칼슘에 손실된 것을 예방해줘요. 그리고 수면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는 카모밀차나 바나나 같은 과일을 섭취하면 매우 효과적이고 몸에 좋아요. 참고적으로 각종 암을 예방하거나 회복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위암에는 유산균이 좋고요. 간암에는 콩샐러드, 폐암에는 장어구이, 자궁암에는 청국장, 대장암에는 표고버섯, 새우, 다시마, 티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뇌졸중에는요, 5월 매실이 좋다고 하네요. 나이가 들수록 침샘이 마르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잠자기 전과 후에는 꼭 물 한 잔씩 마시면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매일 일상생활처럼 양 손가락끼리 맞부딪히게 하거나 양 손가락 끝으로 머리를 두들겨 주면서 아픈 부위를 계속하다 보면 아픈 곳이 사라지면서 건강 회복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손목 돌리기 운동을 하는 것도 갱년기 개선 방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서로 동병상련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이웃과 함께 베풀고 나누면서 공감대를 형성해 가보면 어떨까요? 이상 여성 갱년기 장애와 건강관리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예꼬가 힘내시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